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뚜기 방송의 게스트로 나왔네요.
아, 제가 여기 빌렸습니다 오늘. <laughs>
<laughs> 저도 이제 게스트로 나온 거기 때문에 뭔지 모르겠어요.
그쵸. 규모가 상당합니다. 그리고 이 감귤님이 그치 되게 좋게 형하고 나하고 캠을 되게 좋게 보시더라고.
네, 농담이에요. 네. 아, 진짜?
어어어.
나는 너 잘 보는 것보다 그건 잘 봐야겠다.
아, <laughs> 그치.
<laughs>
그래서 일부러 형하고 같이 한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큰 손이지.
그니까요. 와, 이거 뭐야? 오늘 꼭 형 끝나고 맛있는 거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밤에 뭘 사서 먹을 수 있냐?
<laughs> 아, 뭔 소리예요?
얘 이러고 분명 삼각김밥 데리고 갔거든요. 아, 형, 문 열린 곳이 없네.
아니요. 아, 오늘 아쉽다요.
편의점 가서 컵누들 하나에 라면도 아니야, 컵누들이야.
<laughs> 아, 그치. 바로 크로아 서버 주황맛 감귤님
와,
풀매수에 매포 3천만 매포가 준비되어 있는데 끝이 아니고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짜잔. 너 방송에 나왔던 분이라면서 스펙이 어땠어요?
그쵸? 제가 지금 계정 세 번째인가 네 번째 들어오는데 들어올 때마다 많이 달라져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봤을 때도 템이 넘사였는데 이번에 또 달라지셨대. 그리고 지금 보다시피 플레이 시간이 306.
306일에 285야?
네, 306일에 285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9월 해방이십니다.
야, 이거 메린이시잖아, 그러면은.
그치, 해방을 진행 중이신 분이에요. 이제
야, 유니언은 몇인데요? 아,
8,500이시네요. 8,550.
뭐 하시는 형님인지 알아?
대단하신 형님이시더라고요.
아, 대단하신 형님이겠지.
예, 대단하신 형님이더라고요.
안 대단하면 이렇게 됐겠니?
예. 예, 대단하신 형님이시더라고요. 그래서 1조 매수에 3천만 배포가 준비되어 있고, 오늘 우선 아이템을 한번 쓱 볼 거예요. 저도 못 봤기 때문에 아이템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맡겨주신 컨텐츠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대한 공포 23성 36에 865 거공이네요. 63 리턴. 그 다음 가이닝 23성 36에 866 64, 거의 64 리턴이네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이릭 23성 36에 랩당 266 이탈이네요.
이탈 올테이시다.
올텐 이탈이네요.
그러면 스칼리는 안 봐요, 36개 무조건.
그렇지. 아, 그런가? 스칼리 한번 볼까요?
무조건이야.
아니네요? 이건 약간 장난감이잖아.
아, 장난.
장난감.
그치, 이분한테 그냥 이제 막 그냥 버려도 되는 막 그런 건가?
이건 장난감이죠. 버려야 되는 거. 아, 심지어 내 스텝 뻥튀기나 할까 하면서 사신 거지.
<laughs>
본 마도서부터 볼게요. 114.
정마도서가
정말 114 6이면은 이제 엔드죠. 그 다음에 몽벨 짠! 36에 865네요. 요거는. 자, 요거는 미리 말씀드리면은 아까 전에 그 본 것처럼 오늘 컨텐츠가 이거 23성입니다. 그 다음에는 마기단 가겠습니다. 마기단은 짠! 23성 이탈 30에 랩당 265. 갑자기 냄새나죠?
버려야 되지 않냐, 이거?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안 쓰신다고 24성 하신대요. 그리고 이제 이게 터진다고 하면은 새로 만드는 마기단을 준비해 주신 거예요. 36에 865 22성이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왼쪽은 23성이고요. 오른쪽은 24성 도전합니다 오늘. 하트 장난감이지 이것도.
그냥 궁금해.
짠! 어이구야 이건
어떻게 이건 매지컬 완작이시네.
그렇긴 한데 버려드릴까요?
뭐 이거는 네 쓰린 개념.
<laughs> 스린 기념으로 그냥 장난감 껴두셨고요.
네, 그쵸. 네, 공개 쫙.
보조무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고! 와! 3, 4, 이거 어디 도대체 이런 거 어디 있는 거야?
어딘가 있었나봐.
아니
와, 야 이러면 엠블렘 궁금해.
그니까 고! 아, 정배네요, 정배.
와, 정배. 이거 존나 좋은 거는 이게 정배라는 것도 웃겨. <laughs>
<laughs> 그리고 잠깐만, 요게 제일 중요한 게 아니에요. 도원경 전섭 최초 만렙자입니다.
와, 도원경 만렙이 아
자, 제가 요거를 물어봤어요. 요건 알고 있었어요. 왜 오디온 만렙이 아니에요? 물어보니까 전 서버 그 당시 다 사와도 만렙이 안 찍혔대요.
너무 안 나왔어.
도원경만 2천억 넘었어요.
F. 아니 왼쪽 거. 이제 요 투네로 주죠.
구매 비용만 8천대부터 구매했습니다.
투입이 안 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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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2천억이면은 500만 메포라 생각하면 되는 거잖아.
도원경만, 도원경만. 그쵸. 여기 도원경 만렙만 500만 메포. 그래서 전섭 최초 만렙은 아니네요. 네, 만렙은 아니지만 아마 제일 빠르게 만렙이 되지 않을까요? 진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능력치 여러분 해방 안 했습니다. 짠! 10만 300. 이게 맞아? 노해방 최초 10만이 아닐까 싶어요.
노예방에 10만 원.
<laughs> 이게 말이 되냐?
그 이제 시드링하고 블랙하트 좀 껴봐.
그치. 시드링 불하 92,600. 마기단을 본주님이 원래 오늘 띄워오실라 했었어. 이 왼쪽 거를. 근데 180펑하고 못 띄우셨대요. 형부터 먼저 몽배를 하고 여러분, 그 다음에 잘 안된다 싶으면은 24성을 가겠습니다. 오른쪽 거.
오케이.
네.
갈게요.
네.
자, 몽배부터 한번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23성 갑니다.
제발! 1트 몽배!
여기다. 지금. 와.
1, 고!
아, 터지지 않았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 번 더 가면 돼.
봅시다.
고!
고!
와.
아. 고! 고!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근데 방금 그냥 누르고 싶었다.
아, 솔직히 스트레이트 나도.
<laughs> 그니까 스타일 느낌.
나도 스트레이트 그냥 내 스타일. 내 스타일대로 가.
형 스타일대로 가.
어, 그니까.
그래. 형 스타일은 형 스타일대로 가.
그게 맞지. 자.
그게 맞아.
으! 바로! 아, 씨발 새끼. 150만 몇 아, 좀 느렸어, 이거.
이거야.
느린 인정.
오케이, 7트! 아! 아! 씨! 아이고야. 그러니까 뭐 모르는 거죠.
아, 뭐 이렇게 터져, 미친. 한번 튕구고.
아이고야.
자, 그 쉬어가는 타임으로 가장 큰 24성도 좀 가볼게요.
근데 시오간의 가장 큰 거죠. 확률은 2%입니다. 우리 듀오가 이거 했기 때문에, 예.
우리 1%까지 뚫었어, 테스트이지만.
갑자기? 우리 듀오가 이거 했기 때문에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발!
가자 24성!
되면은 마기단 최초 24성입니다. 3, 2,
2.
1, 고! 1트밖에 못하네. 카링 형이 카링 약속이 있어가지고 또 PC방이니까 이게 또 좋네요. 바로 앞에서 하니까. 안에 끝내보겠습니다. 아, 씨! 아, 씨. 아, 씨. 아니. 아. 잠깐만. 몽벨부터 봐. 그렇지. 느낌이 몽벨이야. 그렇지! 오랜만에! 24성! 나이스! <laughs> 와이고, 가격 50만원 뭐야! 키야! 키야! 아, 감귤님! 아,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이거 계산 한번 해볼까? 잠깐만, 우선 바로 한번 가보자. 우선은 바로 혹시 몰라. 2연속? 지금 아직 안 끝났거든요? 제발. 아씨, <laughs> 대충 4,330억? 근데 이거 마기단 합친 돈. 예, 이렇게 썼습니다. 이렇게 쓰고. 5,700억인데 5,700억 여기다 다 안 쓴 거잖아. 기대값 반값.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맞춰, 맞춰, 맞춰.
이트.
그렇지! Go!
아! 자, 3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아, 괜찮아. 또 가면 되지.
할 수 있어?
너 해볼래? 너 눌러볼래? 너 한번 눌러봐. 해봐. 그렇지.
8번이야 이거. 마기단은 43펑 오늘만. 본주님 180펑 하셔서 이거는 이제 223펑 한 거고, 오늘 제가 한 몽벨은 그러니까 29펑 하고 뛰었습니다. 29펑 하고, 그래서 하나는 건졌네.
와.
뭐 한번 끝내보겠습니다.
넵넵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진짜 너무 귀한 아이템 컨텐츠 맡겨주신 감귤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연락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